안녕하세요, 조슬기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진짜 오랜만에 찍는 건데, 음, 뭐 만들, 딸기, 뭐지, 음, 딸 뭐지? 딸기 파르페인가 딸기 빙수가 만들 건데요. 지금 이거는 그릇이랑 딸기 토핑을 넣어놨어요. 급하게, 진짜 급하게 만들 거라서 진짜 거의 찢어, 너무 말랑말랑한데, 좀 모르겠어요. 목공풀이랑 이런 거 펴바를 거. 여기 출처가 있어요. 여기 출처가 있거든요. 쏟을게요. 또, 아, 다 나왔구나. 치워둘게요. 어, 어떻게 붙였어, 좀. 나는 목공풀을 여기 넣어둘 거예요. 목공풀. 여러분, 귀찮네요. 많이 나오는 대로 하겠습니다. 여긴 출처가 있는데요. 출처는 좀 있다. 응, 역시, 역시. 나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군. 꼭 여기까지 딱 해주면 끝. 이렇게 해주세요. 그냥. 여러분, 이거 딸기 아이스크림 만들기로 바꿀게요. 딸기를 그냥 꽂아줄게요. 딸기 토핑을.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을 것 같은데 갑자기 많이 준비됐거든요. 어, 베리 베리 아빙아빙해서 어 베리 베리 스트로베리로 움츠됐다. 여러분, 움츠됐어요, 저. 여러분, 저 오늘 완전 재밌었어요. 오늘 클라라님이랑 저희 할머니랑 클라라님 엄마랑 같이 목욕탕에 가서 물안경 쓰고 막 찬물에서 수영하고 난리 났었는데 완전 재밌었어요. Oh my god. 헐, 완전 빨라. 여기 살짝 풀어주겠습니다. 시원함을 참을수. 근데 그, 그 목공풀 하려면 바니쉬 역할하는 거 클라라님 출처 같고요. 클라라님 출처. 어, 이거 진짜 저 봤을 때 클라라님 말고는 그렇게 쓴 사람이 없어가지고 클라라님 출처 같아요. 진짜로. 살짝 싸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붙여주고. 아이스크림 만들기인데 여기 살짝만 뿌려줄게요. 아이싱. 쪽. 아, 뭐 쪽이야. <laughs> 초점.